재장전. 어우, 시원하다. <laughs> 네, 드론이 없으면, 어, 솔플 같은 경우는 드론이 없으면 힘들거든요. 그래서 드론, 어, 쿨타임이면 좀 기다렸다가, 어, 싸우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혼자 있을 땐 제압효과가 드는 게 더 좋죠. 자식들이. 재장전, 재장전, 재장전. 한탄상에 끝내버립니다. 오케이.
Enemy transport helicopter detected.
쿨. 네, 안녕하십니까, 에코입니다. 올다는 디비전 투. 오늘 제가 알려드릴 빌드는, 어, 오랜만에, 어, 경기관총 빌드 가져와 봤습니다. 어, 이전에 경기관총 빌드에 대한 설명은 뭐 조금씩 했었는데, 어, 그 중에서 언급드렸던 게 이제 보병용 엠지 파이브에 음, 어, 빠른 손으로, 어, 재장전 속도를 빠르게 했던, 어, 빌드가 있었죠. 하지만 이번 다릅니다.
어, 빠른 손, 빠른 손은 이제 재장전 속도에 초점을 맞췄다면 이번에 알려드릴 빌드는 어, 발사 속도에 초점을 맞춘 빌드라고 할 수 있는데, 어, 굉장히 빠른 발속을 나타냅니다. 보시면 어, 광란이란 특수효과는 경기관총에서만 어, 채택이 가능한 특수효과 중 하나인데, 어, 특수효과를 한번 읽어볼까요? 뭐냐면 빈탄장을 재장전할 때, 재장전할 때 탄창 휴대량 열 발당 오 초 동안 발사 속도가 삼 퍼센트, 무기 데미지가 삼 퍼센트만큼 증가하게 됩니다. 라고 나와있는데, 어, 거의 그냥 이렇다 보시면 됩니다. 어, 탄창 휴대량 열 발당이기 때문에 휴대량에 대한 관점은 그렇게 막 딱히 상관없고, 어, 오 초 동안 발사 속도가 괴랄하게 증가한다는 점을, 어, 초점을 보시고 하시면 되는데, 어, 이 오 초라는 점이 굉장히, 어, 좋습니다. 따라서 이제 이 광란이나 특수효과를 발동시키기 위해서는 단순히, 어, 빈 탄창, 그러니까 백 발 탄창, 지금 제가, 어, 부착물을 부착해서 현재 대형 파우치, 어, 시그니처 무기 기관포병을 채택하면 얻을 수 있는 이 대형 파우치를 통해서, 어, 매그수를 백 발로 맞춰놨는데, 어, 이 백 발을, 어, 광란이란 특수효과 때문에, 어, 오 초 만에 발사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일 초에 이십 발이 나간다는 거죠. 한번, 어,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바로, 어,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우선은, 어, 사격장 먼저 가서 보면은, 자, 재장전 좀 하고, 오케이, 네임드 이렇게 정의로 하고요. 어, 십오 미터, 십오 미터를 해주고 언펠 합니다. 지금 태연제약이 발동됐죠. 그리고 첫 탄창 그냥 빨리 비워줍니다. 첫 탄창은 상관없어요. 상관없는데 이건 그냥 기본 발속이죠. 근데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몇 초 나오죠? 아, 이 초가 안 나오구나. 이게 광란이나 특수효과가 아까 그 총 옆에 바로 떴을 텐데 그게 오 초 동안 발휘되거든요. 오케이, 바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한창을 비워주시고 한 육 점 삼 초 되나요? 근데 마지막 한 네다섯 발 빼고 한 사 초, 오 초, 오 초대에 끊어버리죠. 보시면 그, 그런 식으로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보시면 총 옆에 광란 표시 뜰 겁니다. 뜨죠?
오케이, 그리고 빈탄장이기 때문에 또 나옵니다. 또 나오죠. 이런 식으로 절멸 특수까지 더해져 가지고 어, 데미지가 크게는 오십만까지 나오네요. 발당. 그렇다는 거는 어, 엄청난 데미지를 선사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광란 특수효과를 이용한 어, 빌드를 어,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우선은 어, 일단 장탄수가 많은 어, 경기관총이면 좋겠죠. 경기관총 사실 어떤 것도 상관없는데 장탄수가 많을수록 더 유리합니다. 어, 광란의 특수효과를 최대한으로 어, 발휘시키기 위해서는. 네, 그래서 어, 광란 달린 뭐 특수효과 달린 어, 경기관총 드시고, 그리고 경기관총 비엄폐 방어도 대상 데미지 이렇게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어, 어, 시그니처 무기, 시그니처는 이제 기관포병을 채택하시고, 파우치는 이렇게 대형 파우치로 매그스 오십 발 늘려주시고요. 그리고 뭐 보조 무기는 뭐 근접전 대비 또는 로그 대비해서 스콜피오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발속을 챙겨야 되기 때문에 이 발속을 안 챙기면 오 초 내에 백 발을 못 끊, 못 끊거든요. 그러니까 어, 광란 백 발 다 소모하기도 전에 어, 그 광란 특수가 끝나기 때문에 발사 속도가 중요합니다. 따라서 어, 기동 타격대 삼 셋을 챙기면 어, 조작력과 발사 속도를 챙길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무기 조작력을 챙기면 뭐 명중률이라든지 아니면 재장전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어, 경기관총에 다 좋죠. 두루두루 좋죠. 그래서 무기 조작력과 발사 속도, 속도가 들어간 어, 기동 타격대 삼 셋 챙겨주시고요. 사 셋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사 셋까지는 필요 없고, 그리고 음, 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되는데 사 셋 챙길 바에야 이렇게 삼 셋 챙겨주는 게 더 낫기 때문에. 네, 그리고 어, 장갑은 청법자의 장갑, 네임드 아이템, 어, 페트로프 일 셋 들어가서 경, 경기관총 데미지 십 퍼센트 들어가 있고 방어도 대상 데미지 팔 퍼센트. 그래서 총, 어, 여기까지 해서 방어도 대상 데미지 십사 퍼센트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방탄복은, 음, 절멸 달린 거, 어, 보병용 엠지 파이브라서, 어, 조준력은 꽤 괜찮거든요. 쓸만합니다. 그래서, 어, 절, 절멸 챙겨주시고, 원래 제 그 스네이프, 슬레이프니르라는 이제 네임드 아이템 썼었는데 거의 뭐 지제 챙겼었거든요. 그 왜냐면 명중률 별로 안 좋아서. 근데, 어, 엠지 파이브는, 보병용 엠지 파이브는 조주, 조준력, 명중률이 꽤 괜찮기 때문에 절멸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절멸은 치명타 적중 시 오 초 동안 무기 데미지 일 퍼센트 증가로 이십오 번 중첩이기 때문에 한 탄창 하면은 거의 다, 어, 절멸 특수가 꽉 차서, 어, 데미지가, 어, 증폭되게 됩니다. 그래서 좋죠. 그리고 어, 백팩은 태연작, 어차피 엄폐해서 쏠 거기 때문에 태연작 챙겨주시고, 나머지 전부 다 취약시댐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좋은 거는 체이콜 세트, 그루폴 세트 어, 챙겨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능력치는 어, 지금 취약 오십삼 점 육 퍼센트, 치댐 백사십팔 점 구 퍼센트 돼 있네요. 이거는 이제, 어, 천렙 기준입니다. 천렙 기준. 네, 천렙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중요한 점은 이제 뭐 이거 치매, 치댐한테 데미지 취약 다 챙긴 겁니다. 그죠? 그리고, 어, 안정성이나 명중도 다 챙겼기 때문에, 어, 총 쓸만하고요. 재장전속도도 물론이고, 네, 천렙 기준이에요. 천렙 기준. 그리고 한번, 어, 무기, 어, 기술은 아무거나 써도 되는데, 솔플 할 때는 이제 전 지금 파티플 보여드릴 건데, 어, 솔플 할 때는, 어, 공격용 드론이나 아니면, 어, 미끼도 괜찮습니다. 미끼. 어, 경량초 하면 이제 방패가 없기 때문에 미끼나 아니면 공격용 드론으로 조금, 어, 서포트 해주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어, 소생하이브 챙겨주시면 될 것 같네요. 한번 바로 플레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솔플 시작해 보겠습니다. 또 드론을 먼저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한 탄창 먼저 비우고 시작이죠. 오케이, 바로 비우고
Vital signs critical. Agent in need of backup.
장전. 오케이. 그리고 이제 드론이 없으면 솔플 같은 경우는, 어, 드론이 없으면 좀 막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어, 드론을 항상 챙겨주시고, 쿨타임 있으, 있으면 좀 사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거리가 멀어서, 와우, 거리가 멀면은 반감이 되거든요, 데미지가.
근데 이렇게 제압시켜 버리시고 장전.
All clear. I repeat, compound is all clear.
오케이.
No, that can't be all of them. Check the interior while I get Henry's people to maintain the perimeter.
자, 그리고 광란 기관, 경기관총 build는 항상, 어, 총알이 빨리 닳기 때문에 총알 항상 먹어주시고요. 바로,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드론을 먼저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한 탄창 비우고 시작이기 때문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Serious trauma detected. Agent incapacitated.
또 잡았죠.
Agent vital signs, zero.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Damn it.
오케이.
The True Sons have turned the memorial into a base. There's an area beneath you with increased security. Isaac can't access data on this location. Stay alert. I don't know what you're walking into.
재장전하지 마시고 어, 그대로 들고 와서 장전. 까비. 장전. 그쵸? 오케이. 자, 스테이지 두 개 남았죠?
According to the schematics Isaac pulled upstairs, you can lock that tunnel door from their control center. That should keep them from being able to transform those mortars locally. If they do.
뭐야? 오케이.
That should keep them from getting more of those mortars.
뭐야?
Vital signs critical.
뒤에 저기 있네?
Agent down.
못 잡았나 아까? 오. 잠깐 비운 다음에
Serious trauma detected.
와, 큰일났다.
Good work. Go on ahead back up.
오케이.
The team from the campus has taken position inside the memorial.
셀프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If you hadn't stopped them, I know they would have used those weapons on us, and we would have ended up like Castle. I can't tell you how relieved I am to have you on our side. Thank you.
Today, we dealt a great blow to
고맙습니다.